다 복종하고 회개하며 나갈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지금 기독교를 또 박해하는 이런 모든 정책들, 이런 세력들의 하나님 다 무너뜨려 주시고 제거하여 주옵소서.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실 줄 믿습니다. 우리 이 땅의 황무함을 보소서. 주님, 우리가 정말 그 대한민국의 현실을 우리가 올려드리면서 우리가 간절히 찬양하고 기도하는 시간 됐습니다.
자, 오늘은 격동의 시대 십칠 차 시간입니다. 예, 안광일 목사님의 이 기도의 이 시간이 더욱더 절실하고, 예, 자유 대한민국의 지금 이 절체절명의 이 상황을 우리가 더 느껴지게 되는 시간입니다. 이 광화문 광장 예배를 통해서 대한민국이 회복되고 교회가 회복되기를 간절히 빕니다.